대학병원에 입원해 있는 기간이 길어지면 이제 퇴원해서 재활병원으로 옮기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재활병원을 알아볼 시간을 오래 주지도 않고 일주일이나 이 주 이내로 알아봐서 퇴원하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 재활병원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재활병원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알아봐야 될지 막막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활병원을 알아볼 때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심평원 홈페이지를 이용할 줄 아셔야 됩니다. 심평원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줄임말인데 이름은 굳이 아실 필요 없고 그냥 병원이나 의료에 대한 거를 관할하는 정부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심평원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각종 병원에 대한 정보를 굉장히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심평원 홈페이지에 보시면 병원과 약국 찾기라는 칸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병원 이름을 검색을 해보실 수가 있고, 이때 평소에 관심 있었던 병원 이름을 입력하게 되면 이 병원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두 가지입니다. 이 병원에 어떤 의사들이 있나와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병원에 몇 명의 환자가 입원하는데 치료사가 몇 명이나 고용되어 있냐입니다. 어떤 과 의사가 있냐가 왜 중요하냐면 그 말이 곧 이 병원 안에서는 어떤 과의 진료를 받을 수 있는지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재활치료를 받던 중에 폐렴이 생겼을 때 그 병원에 내과 전문의가 고용되어 있다면 다른 병원으로 옮기지 않고 내과 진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과 전문의가 없다면 그 병원에서 사설 앰뷸런스를 타고 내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으로 옮겨서 진료를 받으셔야겠죠. 이때 사설 앰뷸런스 비용은 당연히 환자나 보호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거리에 따라서 작게는 오만 원, 많게는 십오만 원 이상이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비용적인 부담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병원 내에 한의사가 근무하고 있다면 재활치료와 동시에 한방치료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한의원에 가기 위해서 병원 밖으로 외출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에서 봐야 할 또 한 가지는 물리치료사와 작업치료사의 숫자입니다. 이 둘을 합하면 이 병원에 고용되어 있는 치료사의 숫자가 되는데, 상식적으로 치료사의 숫자가 많으면 보다 더 충분한 양의 치료를 시행해 줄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백 명의 환자가 입원해 있는데 치료사는 고작 다섯 명밖에 일하고 있지 않으면서 저희 병원에서는 충분한 재활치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 말은 사실 믿기가 좀 어렵습니다. 환자 이백 명에 치료사 다섯 명이면 치료사 한 명이 사십 명의 환자의 재활치료를 담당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 치료가 제대로 이루어진다고 믿기는 쉽지가 않죠. 물론 치료사의 숫자가 많다고 해서 재활치료가 다 제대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치료사의 숫자가 턱없이 부족하다면 제대로 된 재활치료를 받으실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심평원 홈페이지를 보셨으면 이제 관심이 있었던 그 병원의 홈페이지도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병원 홈페이지는 병원 측에서 돈을 주고 만든 홈페이지입니다. 당연히 병원 광고나 그 외에도 병원에 대한 좋은 얘기만 가득 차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병원 홈페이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심평원 홈페이지는 병원 정보에 대한 업데이트가 늦기 때문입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자기네 병원의 장점을 홈페이지에 충분히 광고를 하고 싶을 겁니다. 병원을 확장해서 더 넓어졌다든지 새로운 의료진을 영입했다든지 하는 광고를 할 만한 일이 생기면 홈페이지에 바로 올라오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아직 반영도 되기 전부터 이러이런 치료를 시행하게 될 예정이다 라고 광고를 하기도 하죠. 반면에 앞에 말씀드린 심평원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공식적으로 심평원에 신고를 한 이후에 홈페이지에 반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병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변화를 실시간으로 알아볼 수는 없습니다. 병원이 병상을 확장을 한다고 해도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것이 언제부터 이 병원은 병상을 확장해서 운영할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정보를 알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심평원 홈페이지와 병원 홈페이지를 확인하셨으면 마지막으로 확인하셔야 될 거는 환자들이 모여있는 인터넷상의 커뮤니티입니다. 대표적인 게 네이버 카페인데 심평원 홈페이지나 병원 홈페이지는 누구나 볼 수 있는 공간이어서 그곳에서 병원 후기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나 아니면 다른 환자들이 모여있는 환우 카페에서 그 병원의 평판이 어떤지를 알아보셔야 됩니다. 제가 알기로 재활병원들에 대한 평판만을 모아놓은 네이버 카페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번거롭더라도 내가 지금 앓고 있는 병과 비슷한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모여있는 카페를 찾으셔야 됩니다. 재활 환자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뇌나 척수에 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뇌질환 환자가 십만 명 이상이 모여있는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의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입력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척수질환 환자들이 모여있는 네이버 카페는 척수야사랑해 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는 약 칠천 명의 척수 환자 또는 척수 환자 보호자분들이 모여있는 카페인데 역시 이곳 링크도 제 영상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볼 수 있도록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환자들이 모여있는 카페는 병원들에 대한 평판을 나누는 공간이 반드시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뇌나 척수질환 이외에도 허리가 아픈 분들이 모여있는 네이버 카페 또는 어깨가 아픈 분들이 모여있는 네이버 카페가 있고, 이 모든 카페들에도 본인들이 다녔던 병원에 대한 평판을 공유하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가셔서 그 병원을 실제로 다녀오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물론 후기를 가장한 병원의 광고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보셔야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환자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후기를 가장한 광고글이 올라오면 다른 경험 많은 분들이 그 밑에 댓글로 이거는 후기를 가장한 광고 같으니까 조심해서 들어야 된다라고 댓글을 올려주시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는 가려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정리하면 병원을 알아보실 때에는 심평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병원의 정보, 그리고 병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병원의 정보, 그리고 환자 커뮤니티에 나와 있는 그 병원을 다녀오신 분들의 후기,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알아보시고 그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재활병원을 알아보실 때 그 병원의 병원비가 얼마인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비용이라는 게 당연히 궁금할 수밖에는 없고, 또 그 병원에서 다른 분들이 얼마를 내고 치료받았는지를 아는 게 나쁠 거는 없겠죠. 하지만 재활치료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운동치료, 작업치료, 인지치료, 연하치료 등등 여러 분야의 재활치료가 있는데, 환자분들은 그 중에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치료만 받게 되기 때문에 내 현재 증상이 어떻냐에 따라서 받게 되는 치료의 종류가 달라지고, 그로 인해서 병원비도 환자분마다 천차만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병원, 같은 병실에 입원해 있었다고 하더라도 옆 환자와 나는 병원비 차이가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의 병원비를 아는 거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제도가 되어 있어서 일 년에 내가 쓴 병원비가 오백팔십만 원이 넘게 되면 그 추가되는 비용은 다시 되돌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재활병원에 입원하시는 분들은 보통 한 달에 적어도 백만 원, 많게는 이삼백만 원 이상의 병원비를 지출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 개월 정도만 있어도 오백팔십만 원을 넘게 되고 그 이상의 비용은 다시 되돌려 받을 수가 있어서 굳이 한 달에 병원비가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더 싼 곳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게 본인 부담 상한제에서 되돌려 받는 비용은 비급여 비용은 제외됩니다. 비급여 비용은 얼마나 많이 쓰던지 간에 되돌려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병원에 입원할 때 이 병원은 비급여 치료를 너무 많이 강요하지는 않는지 걱정하시는데, 물론 비급여 치료가 많은 병원들도 있기는 하지만 그런 경우에 모든 종류의 비급여 치료는 환자분이 거절하면 병원에서는 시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어떤 불이익을 줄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비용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고 싶은 병원을 알아보신 다음에 비급여 비용이 걱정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처음에 입원할 때부터 병원에 나는 비급여 비용은 좀 부담이 되니까 일단 급여로 적용되는 치료들만 받고 비급여 치료는 나중에 생각해 보겠다라고 하시면 비급여 치료에 대한 비용 부담에서도 좀 자유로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재활병원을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은 궁금한 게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제가 영상 하나로 모든 걸 다 말씀드리기엔 좀 부족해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알아볼 수 있는 세 가지 사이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병원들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곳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네이버 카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곳에서 환자분들이 다녀오신 병원들의 후기를 공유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직 자료가 많지는 않지만 다녀오신 분들의 후기가 누적되다 보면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만든 네이버 카페 주소 역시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